안녕하세요. 넘버원 대표 박선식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영상은 OBS로 녹화하고 있고요. 달천박사의 돈버는기술 부동산 세법 한방에 끝내기를 이번 2023년 6월 12일부터 세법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5월달에 세법 강의가 있었는데 잠깐 delay, 개인적인 사정으로 delay를 시켰고, 이번에 6월 10일부터 월요일 3주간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투자나 중개업을 위해서는 반드시 세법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법을 모른다는 것은 정말 중개업을 하면서 투자를 하면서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 제가 제일 먼저 부동산 가격 분석을 만들면서 또 중점으로 공부한 것이 세법이었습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앞으로 또 몰려올 것이고, 지금 중개업이 굉장히 업황이 어렵습니다. 이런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이 미래를 위한 준비, 특히 세금에 대한 준비와 부동산 가격 분석, 데이터 분석, 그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그다음에 IT 도구 활용을 대해서 공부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준비한 세법 강의 여러분이 시간이 된다면 한번 들어보시고, 기존에 있는 책이나 유튜브의 어떤 그런 내용보다는 제가 중개업 소장을 하고 있고 실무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궁금해하고 여러분이 뭘 알아야 되는지를 대해서 정말 나름대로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한번 여러분이 돈을 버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